1. 다음 그림과 같이 한 직선 위에 4점 A, B, C, D가 있다. 다음 중 옳은 것은, 자, 1번부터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 1번 반직선 BC와 반직선 AD. 자, 반직선이 서로 같으려면은 같은 점에서 출발을 해야 돼요. 얘는 B에서 출발, 얘는 A에서 출발. 안 되겠죠. 당연히 틀렸고요. 다음 2번 반직선 BA, 반직선 AB. 출발 지점이 같아야 된다고 했는데 또 다르죠. 안 되고요. 3번 직선 AB, 직선 CD. 직선 AB, AB를 기준으로 쭉 양쪽으로 늘어나고요. CD, CD를 기준으로 양쪽으로 쭉 늘어나니까 같은 직선. 괜찮죠? 4번 반직선 BA, 반직선 CA. 반직선 BA, B에서 A 방향으로 BC, B에서 C 방향으로 방향이 반대네요. 안 되겠죠? 5번 선분 AB 같은 건 선분 BA밖에 없습니다. 그죠? 틀렸어요. 정답은 3번이 됩니다. 2. 다음 그림과 같은 입체 도형에서 교점의 개수를 A, 교선의 개수를 B, 면의 수를 C라고 할 때 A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값을 구하여라. 자, 교점의 개수입니다. 교점의 개수가 뭐예요? 모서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죠? 모서리 개수, 아니, 꼭지점의 개수입니다. 꼭지점의 개수가 교점의 개수, 교선, 이게 모서리죠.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4, 4, 16. 16개고요. 다음 면의 수 위에 하나, 둘, 셋, 넷. 아래 하나, 둘, 셋, 넷. 맨 밑에. 그래서 9개. 괜찮죠? A와 B, A 플러스 B 마이너스 C를 계산하면 16. 정답은 5번으로 나오게 됩니다. 3. 그림과 같이 어느 세 점도 한 직선 위에 있지 않은 5개의 점 A, B, C, D, E가 있다. 이 중 두 점을 지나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 A개, 반직선의 개수를 B개, 선분의 개수를 C개라고 할 때 A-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여라. 자, 직선입니다. 직선은 뭐랬어요? 직선 AB, 직선 BA 똑같아요. 맞죠? 그래서 점을 우리가 보면은 5개의 점 중에서 2개만 찾아서 연결을 하면 됩니다. 또는 우리가 수업 시간에 했던 공식을 이용해서, 또는 여러분들이 직접 그리면 되겠죠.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개가 나옵니다. 그죠? 이것은 선분의 개수도 똑같았어요. 왜냐면 선분 AB랑 선분 BA랑 같기 때문에. 맞죠? 이렇게 얘기했죠. 직선 AB랑 직선 BA랑 같다라고 했고요. 선분 AB랑 선분 BA가 같다라고 했어요. 그죠? 그리고 반직선 AB와 반직선 BA는 다르다고 했으니까 얘는 서로 다른 게 2배가 나옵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반직선의 개수 B는 20개, 그 다음에 선분의 개수는 그대로 10개가 되겠죠. 괜찮죠? 그럼 우리가 구하고자 했던 것은 10 마이너스 20 마이너스 플러스 10을 계산하면 0. 정답은 1번이 됩니다. 4. 한 점에서 만나는 6개의 직선이 만드는 막꼭지각은 모두 몇 쌍인가? 자, 막꼭지각은 모두 몇 쌍인가? 이걸 물었어요. 막꼭지각의 개수 구하는 거 알죠? 그죠? 쌍의 개수 공식입니다. 어떻게 된다고요? n, n-1개가 됩니다. 이렇게 계산하셨어요. 6 곱하기 1 빼면 5, 30, 맞죠? 30쌍으로 나오게 됩니다. 정답은 3번이 됩니다. 5. 다음 그림에서 세 직선 AD, BE, CF의 교점이 O고 각 AOB는 직각, 각 EOF는 25도일 때 각 COE의 크기를 구하라. 자, COE의 크기를 우리가 X라고 한번 정리를 해볼까요? COE, 요 각이에요. 그죠? 이 각의 크기입니다. 이 각의 크기를 살펴보니까 얘랑 막꼭지각 어디니? 여기 서로 마주보고 있는 각이고요. 맞죠? 요걸 찾으면 되겠네. 또는 여기가 25도니까 요거 평각이죠? 평각 옆에 있는 각 두 개 더하면 180도가 돼야 되니까 155도. 그래서 정답은 5번이 됩니다. 6. 다음 그림에 대한 설명 중 옳지 않은 것은 1번 선분 AB, 선분 BC. 선분 AB와 선분 BC 90도로 만납니다. 수직이에요. 맞고요. 2번 각 AOB, AOB 각이랑 각 COD 이 각이랑 이 각이랑 마주보고 있는 막꼭지각으로 같겠죠. 3번 선분 AB는 AD의 수선이다. AB는 AD의 수선, 수선 뭐예요? 여기서 쭉 수직이 되도록 내린 선분, 그죠? 이 직선은 수선이다. 맞고요. 다음 4번 점 D와 BC 사이의 거리, 점 D와 BC 사이 거리 D에서 뭐 하라고요? 수선의 발을 이렇게 내립니다. 이 길이랑 같은 게 AB 길이죠? AB와 같은 거 맞고요. 5번 점 C에서 AB에 내린 수선의 발, C에서 AB에 내린 수선의 발 수직이 되도록 내렸을 때 만나는 점 여기네요. 점 B가 됩니다. 틀렸네. 정답은 5번이 됩니다.
7. 다음 그림은 밑면이 사다리꼴인 사각기둥이다. 선분 AD와 평행한 면의 개수를 X개, 선분 CG를 포함하는 면의 개수를 Y개, 선분 BF와 꼬인 위치에 있는 모서리의 개수를 Z개라고 할 때 X 플러스 Y 플러스 Z의 값을 구하라. 자, AD와 평행한 면의 개수입니다. AD, 얘랑 평행한 면이에요. 그죠? 앞에서 보이는 요 옆면이랑 밑에 보이는 요 밑면 해서 두 개. 그래서 X는 2가 됩니다. 그죠? 다음 CG를 포함하는 면, 얘를 포함하는 면은 요 앞에 있는 옆면이랑 옆에 있는 요 옆면 두 개 있네요. Y도 2고요. 다음 BF와 꼬인 위치, 꼬인 위치 있는 것은 표시를 해야 되겠죠. 자, BF와 꼬인 위치 있는 걸 찾겠습니다. 꼬인 위치는 뭐였죠? 만나지도 평행하지도 않는 거예요. 먼저 만나는 거 해보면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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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만나네요. 맞죠? 평행한 거 하나, 둘, 세 개 있고요. 그 외에 나머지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있네요. 따라서 Z는 4가 됩니다. 우리가 구할 건 X 플러스 Y 플러스 Z 다 더하면 8. 정답은 3번이 됩니다. 8. 공간에서 서로 다른 두 직선 LM이 서로 다른 세 평면 PQR과 옳은 것을 찾아주세요. 자, 1번부터 분석을 해야 되겠네요. L과 P는 수직이며 L과 Q는 수직, L과 P, L과 Q가 수직이면 PQ는 수직이다. 맞습니다. 맞아요. 얘랑 여기 있는 직선 L이라고 합시다. L과 수직으로 만나는 P가 있고요. 그죠? 얘랑 또 수직으로 만나는 Q가 있습니다. 오케이. 너희 둘이 관계를 보니까 평행해야 되겠네. 그죠? 틀렸고요. 2번 L과 P가 평행, L과 Q가 평행, PQ가 평행입니까? 자, 살펴보니까 L과 평행이에요. 자, 여기 면을 우리가 P라고 합시다. 얘를 L이라고 할게요. 괜찮죠? 그 다음에 우리 새로 생기는 면을 살펴보니까 그 면을 표현하기 위해서 보니까 면이 이렇게 평행할 수도 있어요. 맞죠? 하지만 옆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평행할 수도 있는데 이때는 둘이 관계에서 어떻게 나옵니까? 한 직선에서 만나는 경우도 생겨요. 평행이 될 수도 있고 한 직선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2번은 틀리게 되겠죠. 3번 L과 P가 평행이고 M과 Q가 평행이면, 엥? 관련된 게 아무것도 없는데 어떻게 너희 둘이가 평행인지 어떻게 알아요? 알 수가 없죠? 얘는 틀렸고요. 4번 PQ가 수직, QR이 수직이면 P와 Q는 수직이다. 한번 볼게요. PQ P가 이렇게 막 나옵니다. 그 다음에 Q도 얘랑 수직으로 나온 거니까 수직으로 나오도록 뭐 우리 간단히 그냥 그릴게요. 이렇게 생기도록. 자, 너희가 이루는 각은 수직입니다. 그리고 Q와 R도 마찬가지로 수직이에요. 얘랑 또 수직으로 나와야 돼? 그럼 결국에 너희 둘이 뭐예요? 평행. 틀렸네요. 다음 5번. 방금 전에 얘기한 대로 너희 둘이 평행. 자, 얘들 둘이 평행이에요. 하나, 둘 평행 할 때 얘랑 얘랑 또 평행이야. 하나, 둘 평행 되겠네. 정답은 5번이 됩니다. 9. 다음 그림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1번부터 우리 한번 보니까 이 각의 크기 대한 거고요. 평행인 거 한번 찾아보자 이런 얘기네. 맞죠? 보니까 우리 한번 찾아볼까요? A각 얘랑 평행한 거 찾아볼까? 누구 있어요? 여기 55도, 여기 55도. 뭐예요? 이 직선 P와 S는 M과 만나면서 55도, 55도. 동위각의 크기가 서로 같네. 맞죠? 동위각의 크기가 서로 같으니까 너희 둘이는 평행. A와 같은 건 D입니다. 그죠? A와 D가 같아요. 각은 모르네. 일단 각 A와 각 D가 같습니다. 라는 걸 찾았어. 또 여기서도 보니까 동위각의 크기가 같아요. 너희 둘이도 평행이 됩니다. 평행이면은 대응하는 각의 크기 서로 같아야 되니까 누구랑? 각 B랑 각 C랑 같아야 되겠네. 맞죠? 옳은 걸 찾아봅시다. P와 S가 평행. 다 바로 나왔네요. 2번 Q와 R이 평행입니다. 틀렸고요. 3번 각 A 모르고요. D랑 같다는 것밖에 모릅니다. 각 B는 각 C와 같아야 되고요. 각 C는 각 B와 같아야 됩니다. 각 D는 각 A와 같아야 되고요. 그죠? 정답은 1번이 됩니다. 10. 다음 그림에서 L과 M이 평행할 때 X의 크기를 구하여라. 자, 평행이고요. 위아래가 서로 평행한데 꺾인 점이 있으면 그 점을 지나도록 연결을 시켜서 평행하도록 만듭시다. 그러면 30에 대한 억각 여기죠? 30도. 괜찮죠? 그러면 50도였으니까 남아있던 요각은 20도가 되고요. 20도 너에 대해서 요각과 억각의 크기로 같습니다. 괜찮죠? 마찬가지 형태고요. 아래에서 75도에 대한 억각 여기에요. 75도. 두 개를 서로 더하여라. 얼마예요? 95도. 그죠? 정답은 4번이 됩니다. 11. 다음 그림은 한 점 P를 지나고 직선 AB에 평행한 직선을 작도한 것이다. 비읍 다음에 작도해야 할 것은, 자, 작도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 정리를 했고요. 먼저 첫 번째, 평행선을 작도하는 거예요. 맞죠? 크기가 같은 각을 이용해서. 맞니? 그래서 뭐 제일 처음에 우리가 할 거 한번 봅시다. AB고요. 각의 크기를 재기 위해서 기역부터 찾습니다. 기역.
그 다음 얼마큼 벌어진지를 측정해야 되니까 비음만큼 벌어진 것을 찾고요. 위에서 똑같은 크기만큼으로 리을을 찾아줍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얼마큼 벌어진지 찾기 위해서 미음을 찾을 거고요. 똑같은 방법으로 니은을 찾을 수가 있고요. 이제 만나는 두 점을 서로 연결만 해서 정리를 하면 디귿이네요. 그죠? 비읍 다음에 와야 할 것은 리을. 정답은 4번이 됩니다. 12. 다음 중 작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1번 원을 그릴 땐 컴퍼스 사용한다. 맞고요. 2번 선분의 길이를 다른 직선으로 옮길 때 눈금 없는 자. 뭐예요? 컴퍼스를 이용한다. 컴퍼스는 계속 길이가 같으니까. 그죠? 2번이 틀렸네요. 3번 눈금 없는 자와 컴퍼스를 사용해서 나타낸 것을 작도라고 한다. 맞고요. 4번 두 점을 연결해서 그릴 때는 눈금 없는 자를 사용한다. 그죠? 두 점을 연결하는 선 그릴 때예요. 선 그릴 때. 맞죠? 점점 선 그릴 때는 자를 대고 한다. 5번 선분을 연장할 때는 눈금 없는 자를 사용한다. 이 두 점을 연결해서 이렇게 선분이 있을 때 연장할 때는 자를 대고 쭉 그려야 돼요. 그죠? 맞습니다. 정답은 2번이 됩니다. 13. 다음 그림은 각 AOB의 크기와 같은 각을 작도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크기가 같은 각을 작도할 거야. 그죠? 순서대로 한번 정리를 해보면 먼저 얼마큼 벌어진 자를 제일 처음에 측정하기 위해서 똑같은 크기만큼으로 만들자. 1번, 2번으로 만들고요. 진짜 벌어진 게 얼만큼이냐? 3번, 4번 만나는 점을 연결해서 만들자. 5번이에요. 그죠? 그리고 변의 길이 같은 건 OC, OF, FD, FG, AB, E, Q는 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아무 때나 점을 잡은 것뿐. 그죠? K 관련된 건 필요 없겠죠? 그럼 보자. OC와 PD 길이 같은 거 맞죠? 다음 CF, CF, CF 여기서 여기까지네. 얘랑 DG 당연히 같겠죠? 똑같은 형태니까. 다음 순서 1, 2, 3, 4, 5 맞고요. 4번 각 AOB, AOP랑 각 EPQ는 서로 같습니다. 맞고요. OA, A 관련된 건 틀렸다 그랬죠? PE의 길이 이건 모릅니다. 임의의 점을 잡았기 때문에. 그죠? 정답은 5번이 됩니다. 14. 다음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대변의 길이를 A, A의 대변, A랑 마주보고 있는 변입니다. 그죠? 그 변의 길이를 8cm네. A는 8. 괜찮죠? AC의 대각의 크기, AC와 마주보고 있는 각 60도. B는 60이네요. A와 B를 더하라. 얼마? 68. 정답은 5번이 됩니다.
15. 보기에서 삼각형 ABC가 하나로 결정되는 것을 모두 고르면 삼각형 ABC가 하나로 결정돼야 돼요. 하나로 결정되는 조건은 뭐예요? 세 변의 길이가 주어지면 삼각형은 하나로 결정된다. 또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의 크기가 주어지면 삼각형은 하나로 결정이 된다. 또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의 크기가 주어지면 하나로 결정이 된다. 이거였어요. 그죠? 그래서 우리 정리를 하면 A, B, C, A 두 변의 길이가 주어졌고요. 그 사이에 AA, 그죠? 같은 게 A입니다. 이해되죠? 다시 한 번 더 AB라고 합시다. AC라고 해서 요 사이의 각이 50도니까 요렇게 하나의 삼각형으로 정리가 돼요. 괜찮죠? 다음 한, 둘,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어요. 근데 세 변의 길이 주어질 때 조심하랬습니다. 뭐 가장 긴 변의 길이는 나머지 두 변의 길이의 합보다 작아야 돼. 크면은 삼각형이 안 돼요. 가장 긴 게 이렇게 생겼고 그 다음 거 연결했는데 서로 만나지 않아요. 이게 제일 길기 때문에. 맞죠? 이게 11이나 되니까 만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얘는 하나로 결정이 되지 않습니다. 다음 디귿 BC는 7, 각 B는 45도, 각 C는 45도. 괜찮죠? 양끝각, 그죠? BC, 여기가 B고 얘가 C인데 B각 이렇게 쭉, C각 이렇게 쭉 보니까 어떻게 돼요? 만나겠죠? 그래서 하나의 삼각형으로 결정이 됩니다. 리을 각이 3개 주어졌어요. 세 각 다 더하면은 180도. 삼각형은 맞지만 이런 삼각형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삼각형이 될 수도 있고 이런 삼각형이 될 수도 있고 크기가 같은 형태로 계속 큰 삼각형을 그릴 수가 있으니까 하나로 결정은 안 됩니다. 되는 건 기역과 디귿 이렇게 두 개가 되고요. 정답은 3번이 됩니다. 16. 다음 그림은 두 변의 길이와 그 끼인각의 크기가 주어졌을 때 삼각형을 작도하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순서가 바른 것은, 먼저 우리가 할 것은 이 선분을 쭉 연결해서 변의 길이를 먼저 한번 찾아봅시다. A부터 찾을게요. 여기 A부터 찾아봅시다. 누구? 기역이죠? 기역. 그 다음에 각의 크기를 얼마인지 알아야 되니까 기역, 각의 크기를 정리합시다. 리을에서 나와 있죠. 각의 크기를 정리를 했고 쭉 연결되었는데 그 길이가 C만큼 나오도록 디귿에서 잘라서 나오는 점을 연결해서 나타냅시다. 기역, 리을, 디귿, 니은으로 나오게 됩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17. 다음 그림에서 삼각형 ABC는 삼각형 DEF와 같을 때 변 DE의 길이는 A cm, 각 B의 크기는 B도이다. A와 B의 합을 구하여라. 자, 합동이라고 했고요. 대응하는 점 AD, A랑 D랑 대응하는 대응각의 크기는 같아야 된다. 맞고요. 다음 BE, B와 E에 있는 대응각의 크기 같아야 되겠죠. 30도. 그리고 이 사이의 변의 길이는 5cm가 됩니다. 괜찮죠? 다 됐네요. 각 DE의 길이는 5cm, A는 5.
다음 B는 각 크기 30, 두 개를 더해서 35. 정답은 1번이 됩니다. 18. 다음 그림에서 각 C는 90도, 각 BAD는 각 CAD와 같고 선분 DM, 선분 AB는 수직, 선분 AM과 선분 BM의 크기는 서로 같다. 각 B의 크기를 구하라. 자, 지금 나오는 형태에서 우리 두 각의 크기는 서로 같다라고 나왔습니다. 맞죠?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얘 직각이에요. 그죠? 그리고 여기 동그라미 동그라미라고 했고요. 여기를 X라고 하면 잘 보세요. 삼각형에서 직각 동그라미 X로 이루어졌으니 이 동그라미 점이죠. 이거랑 얘랑 더하면 90도가 돼야 돼. 그죠? 이해되죠? 괜찮지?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도 마찬가지 형태로 직각 동그라미, 여기는 당연히 선생님 먼저 적어놨네요. 그죠? X가 돼야 됩니다. 하도 문제를 많이 풀다 보니까 그냥 나도 선생님도 모르게 이걸 적었어요. 자, 다시 우리 여기 다시 설명을 하면 이렇습니다. 이 삼각형에서 동그라미 했고 여기 X라고 정하면 X와 동그라미 합은 90도입니다. 그리고 여기 동그라미, 여기는 문제에서 직각이라 나와 있었고요. 하나, 둘, 셋 더해서 180도가 되어야 되니까 너희 둘이 더하면 90도가 되어야 되네. 그럼 당연히 X. 그래서 비교를 했더니 한 변의 길이 AD는 같고요. 이 각, 이 각, 이 각, 이 각. 각이 크게 같네. 맞죠? 따라서 두 개는 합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삼각형 ADC랑 대응점끼리 하세요. 삼각형 ADM은 합동이 됩니다. 왜? 한 변의 길이가 공통으로 나왔고 양끝각의 크기가 같으니 ASA 합동이 돼요. 그죠? 합동으로 나왔습니다. 따라서 요 변의 길이랑 요 변의 길이 이렇게 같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었어요. 다음 이번에는 너희 둘이 비교를 할게. 같은 방법을 할 거고요. 직각, 직각이고요. 한 변의 길이, 한 변의 길이. 그리고 여기 있는 변의 길이 이용해서 보니까 한, 둘, 두 변의 길이가 같으면 낀 각의 크기가 90도로 같네요. 합동이 됩니다. 삼각형 A, D, M과 삼각형 B, D, M은 합동. 방금 합동 조건은 두 변의 길이와 낀 각의 크기가 같으니 SAS 합동. 그럼 똑같이 이 각도 동그라미가 되겠습니다. 그죠? 그럼 동그라미 하나, 둘, 세 개를 합치면 90도가 돼야 돼요. 이 큰 삼각형에서 이 각, 이 각, 이 각 더하면 180도니까. 맞죠? 그럼 3 곱하기, 아이고, 이 또 곱하기를 하니까 또 헷갈릴 수 있으니까, 자, 여기 있는 각의 크기를 우리가 A라고 한번 정리를 하고 문제를 풀겠습니다. A, A, A. 그럼 얼마예요? 3 곱하기 A, 3A는 90도가 되어야 된다. 이거죠. 따라서 A의 값은 30도. 정리를 했더니 몇 번인가요? 2번. 정답은 2번이 됩니다.
19. 아래 삼각형과 합동인 것은, 자, 합동인 걸 찾으래요. 우리가 할 것은 10, 10, 두 변의 길이가 10과 12이며 낀 각이 43도일 때 찾거나, 또는 한 변의 길이가 10cm고 양끝각이 77도 43도일 때, 또는 요각 알 수 있으니까, 그죠? 둘이 더하면은 120, 남은 건 60이니까 12cm에 43도 60도로 나오는 걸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괜찮죠? 한번 찾아볼게요. 첫 번째 10, 12, 10, 12 긴각 안 나와 있네. 꽝. 다음 세각만 갖고는 안 된다 그랬어요. 이건 아예 조건도 없습니다. 3번 12cm에 60, 43, 12cm에 60, 43. 3번 정답은 3번이 되고요. 4번 10, 12 낀각은 43도 모르죠. 얘도 5번도 역시 모르고 있어요. 그죠? 여기 각을 모릅니다. 따라서 정답은 3번만 나오게 됩니다. 20. 다음 그림과 같이 정사각형 ABCD에서 BE와 CF의 길이가 같을 때 삼각형 ABE와 합동인 삼각형과 그 조건을 찾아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ABE 요 삼각형, 요 삼각형과 합동인 걸 찾아낼 건데 어떻게 찾을 거냐? 일단 우리가 보면은 얘는 직각삼각형, 그죠? 이고요. 아까 전에 했던 대로 요거는 하나 동그라미, 얘는 X라고 합시다. 동그라미 X의 합은 90도. 이해되죠? 이렇게 나옵니다. 그리고 요 변의 길이는 직각. 이렇게 나왔어요. 그리고 다음 삼각형 보세요. 그 다음 삼각형 봤더니 이번에 이 삼각형을 한번 볼게요. 비슷하게 생긴 걸 여러분들이 감으로 좀 찾아줘야 돼. 그래야지 비교가 가능하니까. 얘 직각삼각형이고요. 두 개짜리, 방금 전에 요거 하나짜리 했죠? 요거 할 필요도 없었네. 맞죠? 이 각을 물어보는 문제도 있었는데 지금은 각은 물어볼 필요 없으니까 안 해도 되네요. 그죠? 이게 없어도 찾을 수 있습니다. 한 개짜리, 두 개짜리 사이 낀 각은 90도. 맞죠? 대응하는 애들끼리 정리를 해야 되니 삼각형 ABE고요. 대응하는 점 A에 해당하는 게 B, B에 해당하는 게 C, E에 해당하는 게 F는 합동이 되며 그 조건은 두 변의 길이와 끼인 각의 크기가 같다. SAS 합동이 됩니다. 그럼 B, C, F와 SAS 나온 걸 찾으면 되겠네. 몇 번에 있나요? 4번에 있네요. 그죠? 정답은 4번이 됩니다.